더 집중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리코씨 가슴이 되게 작으시네요.
당신보단 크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리코씨는 약간 up 돼가지고 좀 작은 것 같다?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내가 이 겉옷을 벗 아니 겉옷을 벗으면 겉옷을 벗으면 그러지 않아.
이건 잘못된 정보야. 뭔데? 벗어, 벗어봐.
벗어보라고?
어.
아, 아. 이,
타비야 리코 목소리가 작아.
봐봐. 그지? 이게 겉옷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어, 그렇네?
이게 그렇게 착각을 하면 안 돼.
겉옷이, 그렇네. 겉옷이 약간 너의 봉인구네?
<laughs> 본인이라니. 선배, 보자마자 가슴 먼저 보는 거 보니까 아주 가슴에 대한 집착이 좀 있으신가 봐요.
아, 저는 약간 하도 억까당한 기, 기억이 있어가지고
없어? 아, 억까당한 기억이 있어. 그래서 나도 억까하고 싶었죠?
타비야, 봉인 풀자.
그렇다기보다는 약간, 약간 저도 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되는,
많이 봐. 많이 봐, 선배.
미쳤나, 미쳤나 봐요.
많이 봐!
미쳤나, 미, 미친 거 아니냐고.
많이 봐!
이, 이 여우 같은, 이 여우 같은 기집애, 이 여우 같은 기집애가 뿡댕이를 가슴으로 꼬시려고.
선배는 있어? 있어? <laughs>
이 여우 같은.
뭘 가슴으로 꼬셔.
타비야 너도 있어.
꼬셨으면은 진작에 <laughs> 나도 못 꼬셨어. 나보다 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으, 으, 으.
부셔질 애들이었다면 이미.
근데 이렇게 대놓고 가슴 대, 대놓고 보여준 건 니가 처음이야.
아니, 이거는 선배가 보고 싶어 하는 거길래.
타비야, 난 그래도 내 가슴이 좋다.
너도 볼래?
보자마자 내 가슴부터 보길래.
가슴을 올리는 몬스터.
어, 그래?
너도 볼래?
보여줘봐. 있어?
야, 봐.
있으세요?
있어.
있으세요?
있, 야, 봐.
똑똑똑똑똑. 가슴 자랑할래? 누가 너 더 큰지.
야, 가슴 자랑이라 하니까 좀 그렇다, 야.
어, 좀 있네, 그래도. <laughs>
나도 좀 있어. 없진 않아.
있네, 있네. 음, 있어, 있어.
나 있어.
확실히 있어.
확실하지?
어, 확실히 있어.
나 맨날 가슴 보여주면 억까해가지고 사람들이.
아니, 없지 않아. 근데 저거는 있는 건데.
타비야, 타비야, 허벅지도 보여.
사실 저거를 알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응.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A컵도 큰 거예요.
A컵, <laughs> A컵 아니고, 나 official C야, official C.
아니, 아니 선배가 A컵이라는 게 아니라 진짜 A컵도 나름 큰 거야.
어.
단지 희생의 날 뿐.
그거 맞긴 해. 그 A컵이 그 빈 A컵이냐, 꽉 찬 A컵이냐, 그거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약간 부키랑 나나 같은 느낌은요, A컵에도 미달하지 못하는 <laughs> 그런 수준인 거고요.
맞아, 맞아. 그, 그냥 걔네는, 걔네는 도마에 코코볼 딱 하고 올려놓은 그게 그건 거고.
어, 그, 그, 그건 A가 아니야. 진짜. triple A 느낌이야. 진짜 그냥 A가 아니야.
맞아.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슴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약간 진짜 A는 있어요.
맞아.
진짜 A는 잡혀요.
맞아. A는, 그러니까 꽉 찬 A는 작은 B랑 같거든요? 그래서 A는 있어요. A는 있는데, 그, 부키랑 나나는 없어요, 그냥.
없어요.
네, 없어요.
그리고 선배, 놀랍게도 나도 C컵이야.
어. 어, 뭐야.
살다 살다 A가 크다는 처음 들어봄.
아, 근데 나는 내 키에 비해가지고 C라는 거라서 내가 너보다 작을걸?
선배 키 몇인데?
나 키 백오십.
아, 겁나 쪼만하네.
너 몇인데?
백오십팔.
아, 뭐야, 별 차이 안 나잖아. 팔 센티미터 차이는.
팔 센티미터면은 선배.
스키 스키 스 후와 후와 후 치즈 치즈 치 감사합니다.